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제품 일부에서 발생한 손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저희가 사용하는 알고리즘이 실제 고객들이 겪는 상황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로 인해 일부 제품이 우리의 품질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으며 고객님들께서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셨을지 이해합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제 상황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도록 테스트 과정과 알고리즘에 몇 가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. 또한 고객님께 도달하기 전에 잠재적인 문제를 잡아내기 위해 품질 관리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이 손상이 고객에게 미칠 영향을 이해하고 있으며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